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간호협회 차세대 간호리더 연합회 부산지부 홍보 2부 8기 김주환입니다.
최지양.
다들 새롭게 맞이한 한 학기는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개강을 미리 준비하지 않은 탓에 첫 번째 수업 때 필통을 가지고 가지 않는 불상사를 겪기도 하였습니다.
따라 저희 홍보국에서는 여러분들께 개강을 알려드림과 동시에 이번 활동 주제로 간호대생의 What's in my bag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What's in my bag? 안녕하세요. 홍보 2부 김주환입니다. 지금부터 제 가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제일 앞주머니에는 안경을 들고 다니는데요. 이제 맨 앞자리에 앉지 못했을 경우나 눈이 잘 안 보이는 경우 수업에 집중하기 위해서 항상 안경을 들고 다닙니다. 그 다음으로는 칫솔 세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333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하루에 3번, 식후 3분 이내로 3분 동안 이제 양치를 해서 333 법칙인데요. 그 법칙을 잘 따르기 위해서 항상 칫솔 세트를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나 이제 양치를 할 시간이 없거나 상황이 안 된다 했을 경우 입안의 상쾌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이클립스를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 주머니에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한 치이카와 캐릭터가 그려진 휴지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자주 손을 씻음으로써 이제 손등이 건조할 경우가 종종 발생하는데 그럴 때마다 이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항상 이제 핸드크림을 바르고 다닙니다. 그 다음으로는 립밤도 챙겨 다니고 종이비누 또한 챙겨 다닙니다. 다음으로는 여기 깊은 곳에는 아마 요즘 현대인들의 필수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충전기가 있고요. 그 말고는 이제 전공책에 이제 노트 필기를 해야 할 경우 이제 항상 필기를 하기 위해서 이 필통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 또한 항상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 마지막으로 과제물 또한 있습니다. 아직 새학기라서 아무것도 적혀 있지는 않지만 아마 이제 학기가 지나고 이제 수업을 계속하다 보면은 꽉 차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What's in my bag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홍보 2부 최지양입니다. 지금부터 제 가방 안에 있는 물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첫 번째로 이 필통을 맨날 들고 다닙니다. 두 번째로는 안경인데요. 제가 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안경이랑 안경통을 꼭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노트 필기나 할 때 태블릿을 많이 써가지고 태블릿도 꼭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충전기도 이렇게 챙겨서 다니고요. 요즘에 가끔 소나기도 많이 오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일기예보를 보기에는 자주 까먹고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양우산을 가방 옆에 이 주머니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닙니다. 좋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대일밴드인데 이 대일밴드는 받은 거예요. 받은 건데 나중에 다치거나 할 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맨날 가방 속에 넣어서 다닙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친구를 보고 따라 산 건데요. 이게 원래는 파일을 썼었는데 파일 쓰면은 좀 빨리 더러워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싫어가지고 여기 안에 제가 공부하는 것들 프린트해 놓은 것들이라던가 아니면 노트패드도 들어갈 만한 사이즈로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좋아요. 이것도 꼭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파우치를 꼭 챙겨 다니는데요. 이 파우치 안에는 이렇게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실습할 때 머리끈이랑 머리망이 꼭 필요하잖아요. 근데 지금도 제 손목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없어질 수 있으니까 머리망이랑 머리끈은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눈이 많이 건조해가지고 인공눈물이나 안약을 꼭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이제 손 씻고 난 후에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핸드크림도 들어있고 그다음에 립밤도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가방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간호리더의 가방 속 물건들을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모두들 도움이 되셨나요?
지독하게 내리쬐던 올해의 햇빛을 딛고 일어선 우리는 분명 작년보다 더욱 성장한 모습일 것입니다. 대한간호협회 차세대 간호리더 연합회 부산지부가 여러분들의 새학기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